한 사십 대 가장이 털어놓은 진심 어린 이야기. 나는 정작 나에게 나인 존재가 아닙니다. 아내와 함께 있을 때 나는 아내에 의해 조종되는 남편이 됩니다. 월급 봉투를 아내에게 건네며 그 안에 담긴 금액이 부족함을 느끼며 나의 무력함을 인정합니다. 세 아이들의 엄마인 아내가 가사일에 지친 모습을 보며 나의 피곤함을 감추고 돕습니다. 그럼에도 아내와 함께 있는 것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나는 정작 나에게 나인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아내에게 항상 예의 바른 남편입니다. 나는 정작 나에게 나인 존재가 아닙니다. 아이들과 함께 있을 때 나는 아이들의 아버지로서 나를 펼치지 못합니다. 막내의 궁금증에 대한 답변부터 시작해 이제 중학생이 된 두 아이들 때문에 티비 볼륨도 줄여야 합니다. 막내 아이와 놀이공원을 다니고 아이들의 학교 과제를 위해 정보를 찾고 현장 탐방도 합니다. 가정경제에 부담을 주는 유치원비, 학원비를 부담하며 외식도 제대로 즐기지 못하고 생일 케이크도 제대로 준비하지 못하고 초코파이에 촛불을 꽂고 가족들의 박수를 받는 아빠. 나는 아이들을 위해 살아가는 아빠입니다. 나는 정작 나에게 나인 존재가 아닙니다. 어머니와 함께 있을 때 나는 어머니의 무능한 아들이 됩니다. 어머니와 멀리 떨어져 살면서도 전화 한 통화에 아내의 반응을 살피는 아들입니다. 어머니에게 생활비를 제대로 보내지 못하는 불효자입니다. 옛날에는 푸르던 텃밭이 이제는 잡초밭이 되어버린 어머니의 모습을 보며 주말에 한번 찾아가는 것조차 가족의 반응을 살펴봐야 하는 아들입니다. 나는 정작 나에게 나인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직장에서 나를 조종하는 사십 대 중견 노동자입니다. 월급을 받고 살면서 상사에게 기분을 맞추며 말조심을 해야 합니다. 정의에 분노하는 젊은이들을 도와주지 못하고 고개만 끄덕이며 이를 보고 작은 새우처럼 살아가는 사십 대 남자입니다. 나는 정작 나에게 나인 존재가 아닙니다. 집에서도 직장 일을 걱정하고 직장에서도 가족 일을 생각하며 아무것도 제대로 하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통장 잔고는 한계에 다다르고 월급날은 멀리 있고 돈을 쓸 곳은 계속 늘어납니다. 포장마차에서 술 한잔을 마시며 지갑에는 카드만 많고 돈은 없는 상황을 직면합니다. 나는 정작 나에게 나인 존재가 아닙니다. 나는 아내의 남편이 아닌 가장, 나는 무겁게 느껴지는 아빠, 나는 어머니의 불효자식, 나는 고개를 숙인 사십 대 직장인입니다. 어떤 것 하나 제대로 해내지 못하는 무능력한 사람이지만 그들이 있음으로 인해 나는 행복합니다. 그들이 없으면 나는 더욱 불행해질 것을 알기에 그들이 나의 행복입니다. 나는 나의 마음대로 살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나는 나인 것보다 더 행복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십 대입니다.